자, 이번에 at the meeting을 강조하려면 요거만 it is 사이에, 근데 과거니까 was죠. At the meeting, 그 다음에 나머지 뒤로. 자, 이번에는 주어를 강조하래요. 그러니까 it was she 쓰고 나머지 made 이하를 뒷부분으로. 자, 여기에서 틀린 거, 어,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죠. give 앞에. 그러니까 이거는 주격이었어야 돼요. he. 자, 그 다음에 강조 구문에서 이렇게 that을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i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자, 오 번은 틀린 게 없고 육 번은 어, 자, he proposed 과거잖아요. 과거. 그지? 어, 청혼했었다. 어, 그러니까 여기 was를 써줘야 되고요. 자, 여기 lend를 썼는데 주어가 a bank. 여기 that하고 lend 사이에 주어가 없으니까 a bank가 주어였겠죠? 그러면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여줘야죠. 자, 팔 번 틀린 거 없고요. 자, 여기에서는 구 번의 경우에는 necessary가 뒤로 갈 데가 없어요. 이 형용사가. 어, 우리가 우리의 아이들이랑 많이 이야기한다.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어, 형용사가 들어가려면 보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주어예요. 자, 여기에는 require의 주어가 빠져 있죠? 그러니까 his job이 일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그의 직업은 많은 노력을 요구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강조구문. 자, 이번엔 명사 requirement인데, 자, 모든 차들, 모든 차들이 어, 그 안전 검사를 통과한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coughs> 들어갈 명사가 들어갈 공간, 즉 주어나 목적어가 다 있기 때문에 명사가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주어 구문입니다. 음. 아, 이거 당위성 표현이니까 동사 원형으로 바꿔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